이게 아닌가? 오케이.
Tell me you talk it sound lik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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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I'm just hearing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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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Every time you talk it sound lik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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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아니, 갑자기 비가 오네요. 오늘은 좀 빨리 복귀해야 될 것 같아요. 역시 나는 아침 공기가 너무 좋아 이러면서 아침형 인간인 척 하려고 했지만 사실 비가 오려고 하는 거였다. <laughs> 이번에 쿠키앤크림 맛 새로 나왔습니다. 대표님이 첫 샘플 나오자마자 저한테 보내주셨었거든요. 근데 최종본으로 나왔대. 아, 너무 설레. 쿠키앤크림 맛은 색깔이 좀 다르죠? 와, 이게 완전 1등인데 저는 카카오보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더 맛있음. 크림치즈 어디 거 먹냐고 물어보는 분들 많으신데 여기 거 먹습니다. 알라? 이거는 그냥 플레인이고 갈릭 크림치즈 맛? 뭐 그것도 있는데 진짜 맛있거든요. 칼로리가 낮아요 얘네가. 너무 맛있어. 와. 그리고 얘도 시켜봤거든요. 쿠팡에서 닭가슴살 양배추 쌈? 아 따가! 저당 고추장을 살짝 쿵 여기에다가 발라서, 솔직히 닭가슴살 양이 좀 적긴 한데 맛있네. 칼로리 어플 계산법 제가 지난번에 알려드렸죠? 잘 쓰고 계시죠? 오우. 영양제 먹는 영상은 지난번 영상 참고해주시고, 제가 요즘 먹는 영양제 최신 버전은 아래 장바구니 목록에 있습니다. 더보기 설명란. 안녕하세요, 티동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밖에서 사먹는 외식들 중에 의외로 살찌는 음식과 안 찌는 음식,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볼게요. 여태 제가 다뤄왔던 콘텐츠들이 있죠. 제가 빡세게 다이어트 하면서 먹었던 음식들, 똑같이 먹어도 살 안 찌는 체질 만드는 법, 과식 폭식한 다음날 대처법. 그렇다면 이번에는 아예 밖에서 사 먹을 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맨날 집에서만 먹을 수는 없으니까. 제 뇌피셜이랑 경험, 그리고 약간의 영양학적 이야기를 좀 이렇게 통합적으로 할게요. 그냥 가볍게 참고만 해주세요. 참고로 포케 샐러드는 제외할게요. 이건 너무 대놓고 건강한 음식들이잖아요. <laughs> 먼저 의외로 살 안 찌는 음식들입니다. 첫 번째는 회 초밥. 제가 바프 기간 그리고 유지어트 하고 있는 지금까지도 여자친구랑 데이트하면서 제일 많이 먹었던 게 초밥이에요. 일단 생선 자체가 훌륭한 단백질 지방 공급원이고, 밥에 설탕이랑 식초 뭐 이런 걸로 간이 되어 있기는 하지만 피스만 조절해서 먹는다고 하면은 적당한 탄수화물까지 같이 섭취할 수 있죠. 초밥이 그 보디빌더 분들도 많이 드시거든요. 초밥 중에 제일 좋은 거는 광어나 참돔같이 흰살 생선입니다. 단백질 많고 지방 적고, 이제 그 다음으로 괜찮은 게 생연어, 아니면 참치 속살, 등살 뭐 이런 거 괜찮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기서 특히 주의해야 될 거, 참치 뱃살, 뭐 연어 뱃살, 장어 양념돼 있고 막 이런 거는 조금 안 좋을 수 있어요. 지방 함량이나 당이 높기 때문에. 하지만은 뭐 한 피스 정도 있는 거는 그래도 애교로 먹어주고 그러는 거죠. 그거까지 어떻게 참어. 다음으로 수육 보쌈입니다. 사실 족발이 더 살찌냐 보쌈이 더 살찌냐 이런 논쟁은 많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보쌈파거든요. 왜냐면 수육 자체가 이 기름이 쫙 빠진 형태이기 때문에, 게다가 앞다리살을 보통 많이 이용하죠. 그래서 목살이나 삼겹살에 비해 지방도 적고 족발보다는 좀 이렇게 라이트하게 먹을 수 있다. 다만 여기서 이제 주의해야 될 건 쌈 싸 먹을 텐데, 보쌈김치, 무말랭이, 쌈장 뭐 이런 것들 당 많다고. 그래서 가급적이면 안 드시는 게 좋은데, 또 이제 보쌈 먹는데 그거 못 먹게 하면 또 너무 뭐라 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럼 우리 막국수만 먹지 맙시다. 예. 그리고 쌈장도 가급적이면 안 먹고 새우젓 요런 거 위주로 드세요. 그거는 괜찮아요. 다음으로 파스타입니다. 기본적으로 파스타면은 듀럼밀을 많이 씁니다. 그게 이제 현미만큼이나 GI 지수도 낮고 혈당을 천천히 이렇게 올려준다는 데에서 양질의 탄수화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통밀 파스타도 있어요. 저 그걸로 티벳돼지 부채널 쇼츠에서 이렇게 요리도 하고 그랬는데 좀 봐주세요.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는 봉골레 파스타, 알리올리오 이런 좀 오일류의 파스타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 뭐 까르보나라, 투움바 파스타, 치즈 파스타 이런 거 안 된다고. 당이나 지방 함량이 엄청 높아요. 그리고 진짜 의외로 뽀모도로 파스타, 토마토 파스타도 너무 소스만 많이 먹지 않으면 괜찮아요. 치즈 막 너무 많이 먹지 않으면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 외식하러 가는 파스타집 있죠? 방문하시기 전에 이제 블로그 같은 걸 보는 거예요. 이렇게 대충 사이즈 보고 파스타 면에 막 소스가 듬뿍이 막 이래. 그러면 이제 조금 주의하시고 이거 약간 푸석푸석해 보이는데 이런 면들 있죠? 그런 거 위주로 드세요. 그래서 알리올리오가 좀 무난하게 많이들 잡수시는 것 같더라고요. 다음으로 햄버거입니다. 햄버거는 의외로 탄단지가 좋다, 이건 너무 유명한 얘기잖아요. 감자튀김만 먹지 않는다면 햄버거 자체 칼로리는 괜찮은 편이에요. 거기에서 이제 더 건강하게 먹고 싶다면 맘스터치의 싸이버거나 휠렛버거, 휠렛버거가 더 좋아요. 맥도날드 치즈버거 아니면 더블 치즈까지 괜춘. KFC 징거버거. 아무튼 너무 크기가 크지 않으면서 소스가 너무 많이 들어있지 않은 그런 햄버거를 드셔야 됩니다. 막 뭐 맥도날드의 빅맥, 요번에 더 큰 버전도 나왔더만 빅맥. 그리고 버거킹의 몬스터 와퍼 아니면 몬스터 X 막 이런 거, 소스 막 엄청 들어가 있고 이런 거 안 돼, 안 돼. 이게 고기 패티가 단백질이라고 흔히들 착각 많이 하는데 그 패티 자체에 있는 양념이 엄청 많고 지방 함량이 되게 높아요. 식감이 야들야들하잖아. 그러니까 햄버거는 다이어트 할 때 먹어도 된댔음 이러고 이제 아무거나 막 드시면은 <laughs> 햄버거 하나만으로도 900, 1000칼로리 되는 것들이 많으니까 조심하시고, 이게 다 나오진 않지만 요새는 인터넷에다가 그 특정 버거 이름만 쳐도 칼로리가 대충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라도 좀 참고를 하세요. 그 도움 많이 될 겁니다. 감튀는 안 먹는 게 당연한 거고요. 저는 보통 헬둥이한테 다 줍니다. 맛있게 먹더라고요. 그 다음으로 치킨. 근데 치킨은 긴 말 안 하겠습니다. 튀김이니까 트랜스 지방 자체가 애초에 지방 축적을 촉진시키기 때문에 안 먹는 게 좋은데, 그래도 다이어트 할 때 제가 좀 먹었던 치킨들 고르라 하면은 굽네 치킨 오리지널, 뭐 이건 명불허전이죠. 그리고 치킨 플러스의 제로 슈가 치킨, 이거 괜찮더라고. 알룰로스 양념인데도 맛 구현이 되게 잘 돼서, 게다가 콜라도 제로 콜라로 같이 주고, 대신에 튀김이니까 조심할 것. 그리고 그 외에 구운 치킨들, 훌랄라 참숯 바베큐, 누나 홀딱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구운 거는 괜찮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신 양념 찍어 먹는 건 좀 손해입니다. 치킨 보통 시켜서 많이 먹으니까 저는 집에 있는 그 비비드 키친 양념치킨 소스 맛 있거든요. 이거 되게 도움 많이 됐어. 이거 치킨에다 찍어 먹으면 개꿀이에요. 다음으로 빵입니다. 빵은요 여러분, 식사빵은 의외로 진짜 괜찮아요. 저 아침에 빵 많이 먹는 거 보셨잖아요. 맨날 밥만 먹을 수가 없어요. 아침에는 특히 밥이 제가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 이럴 때 애용했던 게 주로 베이글이나 바게트, 치아바타 이런 겁니다. 달지 않은 그릭 요거트라든지 크림치즈, 뭐 발사믹에 올리브오일 찍어서 먹고 채소 등이랑 함께 곁들여서 이렇게 먹어줘요. 이러면 혈당이 그렇게 막 팍 오르고 그러지 않아요. 본인이 여기서 좀 더 건강한 걸 먹고 싶다 하면 이제 통밀로 된 베이글, 통밀로 된 빵 이런 거 드시면 되는 겁니다. 전 거의 요새 매일 아침에 통밀 베이글이랑 프로틴 시리얼 요 조합을 이렇게 먹고 출근하는데 든든합니다. 거기다 이제 그릭 요거트까지 아침에 먹어줬다? 점심시간까지 배가 안 고파. 그리고 밖에서 먹는 것 중엔 서브웨이가 있겠죠? 서브웨이 여러분 wheat빵으로 드세요. Wheat. 그게 당류도 적고 지방도 낮습니다. 시킬 때는 뭐 로스트 치킨, 치킨 rotisserie, pulled pork 요런 거는 그래도 지방 함량 낮으면서 단백질 높으니까 소스만 좀 적당히 넣으셔가지고 드시면 그래도 괜찮습니다. 다만 저도 이제 사람이기 때문에 간식빵도 땡깁니다. 소보루빵, 소금빵, 와 이런 거 진짜 못 참아. 지난주에 성수에 있는 토리든 팝업 행사에 갔다 왔었거든요. 그 팀원들이랑. 되게 잘 돼 있더라고. 한번 놀러와 보세요. 근데 거기 성수에 자연도 소금빵이라고 그게 그렇게 유명하다길래 효재님이 얘기해 주셔서 그거 사서 먹어봤는데 와 진짜 <laughs> 맛있긴 맛있더라. 마지막으로 샤브샤브입니다. 이거는 보너스로 넣었는데 얘는 살 안 찌는 건강한 음식으로 대부분 생각을 하고 계시잖아요. 대신에 주의해야 될 게 있어요. 메뉴판에 보시고 이제 시킬 때 고기 부위를 또 선택하게 하는 샤브샤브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에서 우삼겹 같은 것보다는 이왕이면 전각, 샤브샤브로 제일 많이 쓰는 부위거든요. 그냥 지방이 적은 부위를 드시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소스 찍어 먹을 때도 보통 칠리, 간장, 땅콩 소스 이렇게 있잖아요. 간장 소스 위주로 드세요. 칠리 소스랑 땅콩 소스는 당이 너무 높아요. 그 간장도 이제 양조간장, 진간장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달달한 간장이지만 그나마 낫다는 거죠, 얘가. 뭔 말인지 아시겠죠? 다음으로 의외로 살찌는 음식들입니다. 이거 팩트 폭격 바로 갑니다. 뼈 맞을 준비하세요. 제일 먼저 제육볶음. 이거는 제가 영상에서 맨날 그동안 말했었는데 밖에서 사먹는 남자들의 소울푸드 중에 의외로 살찌는 음식이 1위로 제가 선정한 겁니다. 제육볶음은 사실 부위 자체는 괜찮아요. 그 돼지고기 중에 앞다리살을 쓰기 때문에 지방이 많진 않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양념이 달달한 겁니다. 밖에서 사먹는 음식들 중에 뭔가 양념이 많이 돼 있는 것들 있죠. 그건 다 조심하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그것도 고기만 건져서 먹으면 그나마 좀 나아. 근데 이제 그거를 제육 덮밥이라고 해갖고 밥이랑 같이 양념을 쓱 까서 먹으면 맛있긴 하죠. <laughs> 근데 이제 그러면은 너무 살이 확 찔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제가 봐도 솔직히 직장인이나 대학생분들이 제육볶음을 점심에 안 먹는다? 이건 조금 현실적으로 어렵긴 해요. 어떻게 참어? 아예 못 먹는 건 말이 안 되고 드시더라도 가급적이면 신경 쓰고 종종 먹으라는 얘기입니다. 그래도 이제 감미료 같은 거 넣어가지고 집에서 해 먹으면 진짜 건강하게 먹을 수 있거든요. 요것도 티벳 돼지 요리 쇼츠에다가 제가 만들어 놨으니까 제발 한 번만 좀 눌러봐 주세요. 아 진짜 건강 요리들 위주로만 저는 요리한다니까요. 자, 다음으로 비빔밥, 비빔냉면, 볶음면, 볶음밥, 고추장찌개 뭐 이런 겁니다. 이것들의 특징은 뭘까요? 공통점, 전부 양념이 많다는 겁니다. 특히 직장인분들 중엔 점심에 한식 드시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 또 많이 계세요. 산채 비빔밥, 돌솥 비빔밥 이런 거 건강해 보이잖아요. 알고 보면 거기 속재료들은 다 괜찮은데 그 고추 양념장 그게 문제인 거예요. 이게 치명적인 게 그 소스에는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되게 많은 양의 설탕이 들어가 있고, 차라리 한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거 드세요. 그 고등어 구이. 그게 제일 건강하고 좋습니다. 뚝배기 불고기는 좀 애매합니다. 너무 달아. 하다못해 저는 거기 안에 있는 당면은 빼고 먹습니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이 포인트. 그래서 쌀국수나 냉면 같은 거 드실 때도 차라리 물냉면이나 그냥 일반 쌀국수를 드세요. 국물 있는 거. 뭐 비빔냉면, 비빔국수, 볶음국수 이런 거 있죠. 이런 거는 안 돼, 안 돼. 기름도 많이 들어가고 양념을 비벼가지고 그 양념까지 다 섭취하게 되잖아요. 국물은 남기면 되는 건데. 신라면이랑 짜파게티 있잖아요. 건면 아니라고 치더라도 저는 차라리 라면을 먹어요. 왜냐면 불닭, 짜파게티 이런 거는 그 가루 시즈닝된 양념을 다 먹게 되는 거고, 라면은 국물이라도 안 먹으면 덜 섭취하게 되니까. 뭔 말인지 아시겠죠? 뒤에 칼로리 보면은 비슷하게 써져 있잖아요. 근데 국물 있는 라면은 국물 버리면 그 칼로리보다는 좀 더 적게 먹을 수 있는 거거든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돈가스입니다. <laughs> 이것도 이제 남자들 소울푸드인데, 일단 돈가스는 기본적으로 튀김이죠. 솔직히 치킨이랑 다를 게 없는 겁니다. 근데 안에 들어간 고기는 그나마 돼지 등심 뭐 이런 걸 많이 쓰기 때문에 지방이 적기는 해요. 문제는 돈가스 자체가 칼로리가 되게 높다는 거고, 거기에다 이제 치즈 돈가스 같은 거 좋아하는 분들 계신다고 이거 바로 대환장 파티인 거죠. 근데 돈가스를 그냥 먹나? 돈가스 소스에 찍어 먹죠. 그 데미글라스 소스가 설탕이 얼마나 많은지 아세요, 여러분? 또 이제 건강 챙기겠다고 옆에 있는 샐러드도 같이 먹는데 그 샐러드에도 드레싱 소스 범벅돼 있죠. 그러니까 돈가스 한 끼만 먹는데 당 섭취가 얼마인 거야. 이거 엄청난 거예요. 물론 돈가스나 제육은 솔직히 말하면 소울푸드고 저도 좋아하기 때문에 안 먹을 수는 없습니다. 근데 먹는 빈도 조금만 줄여보세요. 저는 바디 프로필 준비 기간 아닐 때도 요거를 줄이니까 확실히 찌는 게 덜해졌습니다. 일반식 중에 종종 먹어야 할 것들입니다, 이게. 영상 여기까지 보셨으니까 제가 마지막으로 개꿀팁 하나 드릴게요. 뭐 먹을 때 특히 살찔까봐 걱정되는 때 있죠. 예를 들면 과자나 치킨, 피자 이렇게 대놓고 살찔 것 같은 거, 떡볶이 이런 거 먹을 때, 그럴 때 있잖아요. 덜어서 드세요. 덜어서. 기본적으로 인간 본성이 그 빈그릇 증후군이 있대요. 눈앞에 있는 거는 다 먹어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덜어서 먹으면은 그 안에 할당된 것만 다 먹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살찌는 음식이라 하더라도 애초에 좀 덜 먹게 되니까 그래도 그나마 덜 찝니다. 이거 진짜 효과 있어요. 진짜 제가 경험담이고, 시리얼 같은 거 먹을 때도 왜 우유에다가 시리얼 타 먹다가 우유 부어서 더 먹다가 왜 시리얼 더 넣어서 막 국밥 메타로 계속 먹게 될 때 있잖아요. 뭔지 알죠? 그러면 안 된다고. 딱 정해진 할당량만 먹어라. 먹는 걸로 강박 자체는 가지지 마세요. 이거 이렇게 하면 오래 못 가. 먹지 말자는 게 아니라 똑똑하게 먹자라는 겁니다. 막 먹고 아 너무 많이 먹었어 어떻게 살찔 것 같아 이러고 스트레스 받는 것보다는 일단 맛있게 먹고 대신에 머리로는 인지를 하는 거지. 아 요 정도 먹으면 한 요 정도 찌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차라리 덜 스트레스 받아요. 그냥 그렇게 깨우치고 인지하고 다음날 유산소 열심히 타면 되지. 그게 정신적으로 훨씬 행복합니다. 그리고 오래 유지할 수 있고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만 좀 부탁드리고, 제가 항상 댓글에 열심히 보는 거 아시죠? 제가 나름 그래도 오랫동안 쭉 이렇게 축적해놓은 정보들인데 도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티벳 동생이었습니다. 아!
I'm happier than
너도 이제 마지막이구나. 즐거웠다. 벚꽃이여. 에이? 무슨 소리야?